오늘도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대한전국방송 케이엔비에스가 되겠습니다.
본 방송은 훈련 및 시험 방송이 아닙니다. 본 방송은 훈련 및 시험 방송이 아닙니다. 현재 시각 오전 한 시 이 분을 기점으로 대한자주제국 전역에 재난경보를 발령합니다. 오전 영 시 육 분경 감시카메라의 원인 불명의 괴생명체가 포착된 것이 신고되었습니다. 확인 결과 이것은 일종의 바이러스로 확인되었습니다. 감염 이후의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팔과 다리의 비이상적인 길이 증가, 사람들을 향한 강력한 폭력성, 지능 저하. 감염 초기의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량의 기침, 다량의 구토, 다량의 출혈. 만일 이와 같은 증상이 나타나고 있다면 즉시 인근의 경찰, 군인, 민방위 요원에게 신고하십시오. 정부는 현 상황을 성공적으로 통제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당황하거나 동요하지 마시고 정부의 안내에 따라 행동하시며 생업에 종사하시길 당부드립니다. 본 상황을 악용하여 유언비어를 퍼뜨려 사회적 혼란을 야기하는 행위는 강력한 법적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